자, 톡톡 만점 완성 사 강 분자의 구조와 성질 오십일 번부터 문제풀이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림은 네 가지 분자를 주어진 기준에 따라 분류한 것이다. 이렇게 얘기해서, 그래서 비에프 투, 엔에프 쓰리, 씨에이치 투 오, 씨에이치 투 씨엘 투가 있네. 그지? 자, 우선 우리 얘네들 루이스 전자점식 구조식만 그려보면, 자, 뭐야? 비이에프 투는, 비이에프 투는 중심 원자가 베릴륨이고 여기 플로린이 이렇게 결합되어 있겠네. 자, 플로린은 십칠 족이니까 비공유전자쌍이 세 개씩 있고요. 베릴륨은 없죠. 자, 그 다음에 엔에프 쓰리는 어떻게 생겼어? 자, 질소에 플로린 세 개가 이렇게 공유결합해 있고요. 자, 플로린 십칠 족이니까 비공유전자쌍이 세 개씩 있고요. 질소는 한 개 있네. 자, 그 다음에 씨에이치 투 오 많이 봤죠? 자, 이거 어떻게 생겼어? 이렇게 생겼네. 자, 그 다음에 씨에이치 투 씨엘 투 어떻게 생겼어? 이렇게 생겼습니다. 어, 이렇게 비공유전자쌍 있겠네. 자, 일단 비에프 투는 무슨 구조야? 직선형이 되겠고, 엔에프 쓰리는 삼각뿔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자, 얘는 평면 삼각형 되겠네. 자, 그 다음에 씨에이치 투 씨엘 투는 자, 정사면체, 사면체 구조가 되겠다. 자, 그러면 일단 A, B, C를 찾아야 되는데, 자, 여기서 지금 보면은 음, A는 입체 구조야, 그지? A는 입체 구조인 거. 입체 구조인 거 보면은 여기 삼각뿔 구조가 입체 구조고요. 그 다음에 사면체 구조가 입체 구조네. 이쪽에 엔에프 쓰리가 있으니까 이쪽에는 뭐가 들어가야 돼? 씨에이치 투 씨엘 투가 들어가면 되겠고요. 자, 나머지 비이에프 투랑 씨에이치 투 오가 B와 C인데 중심 원자가 octet을 만족하는가 했는데 비이에프 투에서는 중심 원자 베릴륨이 octet을 만족 못하죠. 그죠? 자, 그래서 octet을 만족하는 거는 씨에이치 투 오. 자, 그 다음에 C는 비이에프 투. 이렇게 해주면 되겠다. 기역. 가에서 분자 안의 결합각은 모두 같은가가 적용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자, 지금 가의 조건이야, 가의 조건. 그지? 여기 씨에이치 투 씨엘 투는 결합각이 모두 백구 점 오 도 정도가 되고, 엔에프 쓰리도 결합각이 백칠 도 정도야. 그럼 분자 내 결합각은 모두 같잖아. 그러면 이때는 씨에이치 투 씨엘 투와 엔에프 쓰리를 구분할 수 없지. 그래서 이거는 당연히 틀린 얘기가 되겠고요. 자, 니은 B에는 다중결합이 있다. 자, 요게 B거든. 요게 B. 그치? 요거 다중결합, 이중결합 갖고 있죠. 맞네요. 자, 그 다음에 디귿. 분자 내 모든 결합각은 C가 A보다 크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자, C. 자, 비이에프투는 직선형으로 결합각이 백팔십 도죠. 백팔십 도가 가장 크네. 그지? 자, 그러다 보니까 무조건 맞는 얘기가 되겠어. 그래서 정답은 니은 디귿 사 번이 되겠습니다. 자, 오십이 번으로 넘어가 보자. 자, 그림은 화합물 에이치엑스와이, 엑스에이치투제트, 자, 그 다음에 와이에이치쓰리를 두 가지 기준, 어, 분류 기준에 따라 분류한 것이며, 분류한 것을 나타낸 거래. 엑스제트는 이주기 원소이며 화합물은 옥텟 규칙을 만족한다. 그래서 화합물이 옥텟 규칙을 만족한다는 얘기는 중심원자 중에 베릴륨이나 붕소가 없다는 뜻이야. 그지? 여기 없다는 뜻이다. 자, 그러면 우리 일단 얘네들이 뭔지 찾아야 되겠는데, 자, 일단 와이에이치쓰리, 와이에이치쓰리는 자, 일단 결합수가 삼이네, Y가. 그러면 붕소 아니면 질소인데, 붕소는 옥텟 규칙을 만족하지 않으니까 안 되고, 자, 얘는 무조건 엔에이치쓰리가 되겠다. 그럼 Y는 질소가 되겠지, 그지? Y는 질소가 되겠고요. 자, 그러면서 음, 자, 여기 지금 보면은 분자 구조 중에 직선형이 있어야 돼. 그러면 우리 에이치엑스와이를 요거 에이치씨엔 요거 정도로 놔보자. Y가 질소니까. 그럼 얘는 자, 씨에이치투오 정도 넣으면 되겠죠. 탄소가 결합선이 사기 때문에, 그지? 어, 수소 두 개 붙었으면 나머지 하나랑은 이중결합을 하고 있어야 되거든. 그러니까 Z를 산소로 넣는 게 좋겠지. 그러면 가는 다중결합이 있으면서 분자구조가 직선형이어야 돼. 그럼 누구밖에 없네, 여기서? 에이치씨엔이 있겠고요. 그죠? 에이치씨엔. 나는 누가 있겠니? 다중결합은 있는데 분자구조가 직선형은 아니야. 그럼 이건 씨에이치투오가 되겠죠. 다는 엔에이치쓰리가 될 것 같아. 그래서 가가 에이치엑스와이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나가 자, 엑스에이치투제트가 되겠네. 그 다음에 다는 와이에이치쓰리. 그래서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오십삼 번으로 넘어가 볼게요. 다음은 네 가지 분자를 주어진 기준에 따라 분류한 것이다. 기역, 디귿은 씨오투, 에프씨엔, 엔에이치쓰리 중 하나이다. 이렇게 얘기했어. 자, 일단은, 일단은 구조식만 그리면요. 씨씨엘포는 어떻게 돼? 탄소에 염소 네 개가 이렇게 공유결합해 있고요. 비공유전자쌍이 염소는 십칠 쪽이니까 세 개씩 이렇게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누구냐? 씨오투. 씨오투는 뭐 너무 많이 그려서 잘 알죠. 그렇죠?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에프씨엔은 어떻게 생겼어? 플로린, 탄소, 질소 삼중결합 이렇게 돼 있겠다. 자, 그 다음에 뭐 엔에이치 쓰리도 뭐 너무 잘 알고요. 질소 이렇게 해서 수소가 세 개 이렇게 돼 있을 거고. 자, 씨씨엘 포는 정사면체형, 씨오투는 직선형, 에프씨엔은 역시 직선형, 엔에이치 쓰리는 삼각뿔형. 그치? 자, 그러면 여기서 지금 보면은 뭐 첫 번째 조건이 극성분자 인간데, 극성분자 인간데. 자, 여기서 극성분자 누가 있어? 씨씨엘 포는 무극성이죠. 씨오투도 무극성이고요. 에프씨엔은 대, 비대칭 구조니까 이거 극성분자네요. 엔에이치 쓰리 극성인 거는 다 알죠. 그럼 기역 보겠습니다. 어, 그럼 기역이 뭐니? 극성분자이면서 다중결합이 있어야 돼. 극성분자이면서 다중결합이 있는 거는 에프씨엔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극성분자인데 다중결합은 없어. 그럼 나머지 극성인 애가 두 개 있잖아, 지금. 그지? 이거하고 암모니아. 그러니까 니은에는 암모니아가 들어가야 되겠다. 자, 그 다음에 디귿. 극성분자는 아닌데, 자, 뭐야? 뭐 이렇게 됐어. 씨씨엘 포가 이쪽으로 나뉘었어. 그러면 디귿에는 뭐 들어가야 돼? 씨오투 들어가야 되겠죠? 그죠? 그러면 기역. 분자 모형은 직선형인가는 가로 적절하다. 그죠? 가에서 만약에 직스, 부, 분자 모 조건이 분자 모형은 직선형인가 하면은 씨오투는 예고요. 씨씨엘 포는 아니오가 될 테니까. 가로 적절하다. 맞고요. 기역은 에프씨엔이다. 맞고요. 디귿. 결합각은 니은이 디귿보다 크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자, 결합각 니은이 암모니아의 결합각이야. 삼각뿔형이니까 백칠 도고요. 디귿 씨오투야 백팔십 도죠. 결합각은 디귿이 더 커야 되겠네. 그래서 이거는 틀린 보기가 되겠습니다. 그죠? 따라서 우리 정답은 기역 니은만 맞는 얘기 삼 번 골라주시면 되겠네요. 오십사 번으로 넘어가 보자. 그림은 세 가지 분자를 두 가지 기준에 따라 나눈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어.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은 보기 있는 대로 고른 것은 했는데요. 자, 그래서 결합각이 백팔십 도인가에서 얘에 해당되는 게 기역인데, 그래서 결합각이 백팔십 도인 애가 누구야? 여기 바로 씨투 에이치 투야. 자, 씨투 에이치 투 어떻게 생겼어? 탄소 두 개가 이렇게 있고요. 수소가 이렇게 결합을 하면 탄소는 결합수가 사거든. 공결합 네 개 해야 되니까 얘네들 삼중결합을 이렇게 하고 있을 거 아니야. 그치? 이게 직선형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얘가 씨투 에이치 투가 되겠고, 자, 그 다음에 여기 씨에이치 포잖아. 그러면 니은은 자동적으로 씨에이치 투 오가 되겠다. 그러면 기역, 분자 구조는 평면 구조인가는 기준 가로 적절하다. 씨투 에이치 투에는 뭐야? 직선형이야, 직선형. 선형. 씨에이치 투 오는 이거 평면 삼각형인 거 다 알죠? 평면 삼각형.
씨에이치 포는 정사면체형 아니야. 그러면 선형이랑 평면삼각형은 뭐야? 평면 구조이다. 그래서 얘에 해당이 되고, 자, 씨에이치 포는 정사면체형이니까 평면 구조가 아니요에 해당이 되겠네. 그럼 가로 적절하네요. 니은 기역에는 무극성 공유결합이 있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기역에 씨투 에이치 투에는 씨씨 삼중결합이 있잖아. 요게 요게 무극성 공유결합이잖아. 그지? 같은 원자끼리 결합했으니까 맞고요. 니은에는 비공유전자쌍이 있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니은에 지금 보면 뭐가 있어? 산소가 있잖아. 니은이 이렇게 생겼단 말이야. 산소. 산소에 비공유전자쌍이 두 개씩 있겠죠. 그래서 맞는 보기가 되겠고요. 따라서 정답은 기역, 니은, 디귿 오 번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오십오 번으로 넘어가 보자. 자, 다음은 네 가지 물질을 두 가지 기준에 따라 분류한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어. 자, 일단 기역에는 공유결합 물질이면서 분자의 쌍극자 모멘트도 영이어야 돼. 그럼 누구 있니? 공유결합 물질인데 무극성이네. 씨오투. 자, 니은은 공유결합 물질인데 쌍극자 모멘트는 영이 아니야. 그러면 극성이라는 얘기죠. 자, 여기서 극성 분자 뭐 있습니까? 에이치씨엘이 있겠고요. 디귿은 공유결합 물질이 아니네. 공유결합 물질이 아니니까 여기 이온결합 물질이 두 개 있어. 뭐 엠지씨엘 투하고 엔에이에프가 있죠. 그죠? 그럼 기역에 해당하는 물질은 씨오투이다 맞고요. 니은, 니은에 해당하는 물질은 할로젠 원소이다를 포함한다. 염소가 할로젠이죠. 십칠 조. 맞습니다. 디귿, 디귿에 해당하는 물질은 한 가지이다가 아니라 두 가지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따라 정답은 기역, 니은에서 삼 번 고르시면 되겠네요. 오십육 번 봅니다. 자, 그림은 다섯 가지 분자를 두 가지 기준에 따라 그룹으로 분류한 것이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자, 이렇게 얘기했네. 자, 우선 뭐 여기 굉장히 많은 분자들이 나와 있고요. 그쵸? 자, 여기서 보면 씨에이치 포랑 씨투 에이치 파이브 오에이치 에탄올이야. 메테인과 에탄올은 어, 일단 가조건에서 아니오에 해당이 됐어. 얘네들이 빠지고, 나머지 애들이 기역과 니은에 해당이 되는 거네. 근데 이 중에서 평면 구조인가에 해당이 되는 게 기역이야. 그럼 여기서 평면 구조 누가 있죠? 그렇죠? 씨에이치 투 오는 평면 삼각형 구조. 그 다음에 아까도 봤지. 씨투 에이치 투 요거 직선형이었는데 금방 오십오 번에서, 그지? 그럼 나머지 니은에 씨에이치 쓰리 씨오오에이치가 자동으로 들어가네. 그럼 기역 봅니다. 분자 내 다중결합을 포함하고 있는가는 기준 가로 적합하다. 자, 일단 여기 기역과 니은에 해당하는 애들이 다중결합을 모두 포함하고 있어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아니오에 해당되는 씨에이치 포와 씨 투 에이치 파이브 오에이치가 다중결합을 포함하고 있지 않아야 돼. 그럼 씨에이치 투 오는 자, 당연히 이중결합 갖고 있죠. 산소와 탄소 사이에. 씨 투 에이치 투 삼중결합 갖고 있는 거 알죠? 오십오 번 문제에서. 그 다음에 이거 아세트산이 어떻게 생겼냐면 씨에이치 쓰리 씨오오에이치 해갖고 탄소에 수소 세 개 공유결합해 있고 이쪽에 탄소, 산소 이중결합, 오에이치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 다중결합, 이중결합을 갖고 있다고. 그러니까 해당이 되고요. 씨에이치 포는 전부 다 단일결합으로 이루어진 거 알죠? 그 다음에 씨 투 에이치 파이브 오에이치, 씨 투 에이치 파이브 오에이치. 자, 얘는 어떻게 생겼어? 이렇게 탄소에 수소 세 개 붙고요. 두 개 붙고 이쪽에 오에이치 이렇게 생겼거든. 전부 다 단일 결합으로만 이루어져 있어. 그러니까 기역과 니은에 해당하는 물질은 모두 다중결합을 포함하고 있고요. 씨에이치 포하고 씨 투 에이치 파이브 오에이치는 다중결합을 포함하고 있지 않으니까 가의 조건에 분자 내 다중결합을 포함하고 있는가는 기준으로 적당합니다. 자, 니은 기역에는 무극성 공유결합을 가진 분자가 포함되어 있다. 어, 그렇지. 씨 투 에이치 투에 보면 탄소와 탄소 사이에 이렇게 삼중결합이 있잖아. 무극성 공유결합이죠. 맞네요. 디귿, 니은에 해당하는 분자는 비공유전자쌍수가 사이다. 니은에 해당하는 분자는 비공유전자쌍수가 사이다. 니은이 아세트산이잖아. 아세트산 여기 있었어. 비공유전자쌍 어디 있어? 산소에 두 개씩. 탄소나 수소에는 비공유전자쌍이 없죠. 그렇죠? 자, 그래서 네 개이다. 맞네요. 따라서 정답은 기역, 니은, 디귿 오 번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십칠 번으로 넘어가 보자. 자, 다음은 네 가지 분자의 분자식과 이에 대한 자료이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자, 엔에이치 쓰리, 에이치 투 오, 씨오 투, 에이치씨엔이 있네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자, 중심 원자의 전자쌍수가 사인 분자는 X가지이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자, 지금 암모니아 엔에이치 쓰리도 중심 원자의 공유전자쌍이 세 쌍, 비공유전자쌍 한 쌍에서 전자쌍이 총 네 쌍이야. 이게 무슨 전자쌍을 얘기하는지 잘 봐야 돼. 공유전자쌍인지 비공유전자쌍인지 일반 전자쌍인지. 에이치 투 오는 어떻게 생겼어요? 이렇게 해서 중심원자 산소의 공유전자쌍이 두 쌍, 비공유전자쌍이 두 쌍에서 총 네 쌍이죠. 씨오투는 이렇게 생겼지? 그러니까 탄소의 공유전자쌍이 네 쌍이네요. 에이치씨엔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죠? 그래서 중심원자 탄소에 뭐가? 공유전자쌍이 네 쌍이야. 그래서 네 가지가 다 해당이 되겠네. 그 다음에 분자 구조가 직선형인 분자는 Y가지이다. 자, 씨오투가 직선형이죠. 분자 구조가. 엔에이치 쓰리, 아, 에이치씨엔도 직선형이네요. 그죠? 그래서 총 두 가지가 되겠습니다.
자, 네 가지 분자에서 비공유전자 쌍수는 총 Z이다. 자, 일단 엔에이치 쓰리에 하나 있고요. 에이치 투 오에 두 개 있고요. 그 다음에 씨오 투에 네 개 있고요. 그 다음에 자, 에이치씨엔에 한 개 있어. 그러니까 한 개 더하기 두 개 더하기 네 개 더하기 한 개 하면 되는 거네. 그렇죠? 자, 그러면 팔이 나오겠네요. 그렇죠? 자, 그러면 문제에서 x 플러스 y 플러스 z를 구하는 거니까 x가 얼마야? x가 사, 그죠? y가 이, 그 다음에 팔 해서 십사가 나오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정답은 십사 번이 되겠, 사 번이 되겠고요. 오십팔 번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다음은 분자 에이치씨엔, 씨씨엘포, 에이치 투 오, 씨에이치 투 오, 씨오 투에 대한 자료이다. 이렇게 얘기했고요. 비공유전자 쌍수분의 공유전자 쌍수가 일보다 큰 분자는 W가 가지이다. 자, 일단 에이치씨엔 어떻게 생겼니? 이렇게 생겼고요. 그 다음에 씨씨엘포 어떻게 생겼습니까? 이렇게 생겼고요. 염소는 십칠 쪽이니까 비공유전자 쌍수 세 개씩 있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에이치 투 오 뭐 너무 잘 알죠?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 다음에 씨에이치 투 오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 다음에 씨오 투는 이렇게 생겼고요. 자, 그러면 자, 공유전, 비공유전자 쌍수분의 공유전자 쌍수값. 자, 얘는 얼마야? 공유전자 쌍수분의 아니구나. 비공유전자 쌍수분의 공유전자 쌍수. 자, 얘는 얼마냐면 일분의 사네 사가 나오겠고요. 자, 얘는 얼마 나오니? 공, 비공유전자 쌍수 열두 개. 그치? 공유전자 쌍수 몇 개? 네 개 해서 삼분의 일이 나오겠고요. 자, 얘는 공유전자 쌍수 두 개, 비공유전자 두 개, 공유전자 쌍수 두 개 해서 일이 나오겠고, 얘는 비공유전자 쌍수 두 개, 공유전자 쌍수 네 개 해서 이가 나오겠고요. 얘는 사분의 사 해서 일이 나오겠다. 그러면 자, 비공유전자 쌍수분의 공유전자 쌍수 값이 일보다 큰 애는 누가 있네요? 에이치씨엔이 있고요. 또 H, 어, 씨에이치 투 오가 있네요. 이렇게 두 가지가 있네요. 자, 결합각이 백팔십 도인 분자는 직선형인에 골라주면 되는데요. 여기 에이치씨엔이 직선형이고요. 씨오투가 직선형이죠. 직선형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맞죠? 자, 분자 구조가 입체 구조인 것은 Y가지이다. 자, 일단 씨씨엘포 이거 정사면체형이라서 입체 구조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입체 구조인 거 다른 거 없는 것 같은데, 그죠? 어, 이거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분자의 쌍극자 모멘트가 영인 분자는 Z가지다. 분자의 쌍극자 모멘트가 영인 거는 무극성 분자인데요. 에이치씨는 극성이고요. 씨씨엘포 무극성입니다. 또 에이치 투 오는 극성이고요. 씨에이치 투 오 요것도 극성입니다. 씨오투 무극성이죠. 자, 그러면 무극성이 되는 몇 가지? 두 가지. 그러면 요거 이 더하기 이 더하기 일 더하기 이 해서 칠이 나오겠네. 그죠? 따라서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자, 오십구 번으로 넘어가 보자. 자, 다음은 질소와 관련된 화학 반응식이래요. 자, 일단 엔투는 어떻게 생겼어? 질소 원자 둘이서 이렇게 삼중결합하고 있는 거 알죠? 이렇게. 그 다음에 엔투 에이치 투는 자, 이렇게 있으면 수소가 이렇게 두 개니까 하나씩 붙고요. 질소는 결합수가 삼이야. 그러니까 여기 이중결합이 돼야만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 비공유전자쌍이 이렇게 하나씩 있겠네. 자, 그 다음에 엔 투 에이치 포는 자, 질소에 두 개가 있어. 여기에 이제 수소가 이렇게 두 개씩 결합돼 있겠고요. 질소는 결합선이 삼이니까 단일 결합하면 되겠고요. 질소에 비공유전자쌍이 있다는 거 잊지 마시고. 그러면 기역, 비공유전자쌍의 총수는 기역이 니은보다 많다. 기역에도 비공유전자쌍은 총 두 쌍이 있고요. 니은에도 비공유전자쌍은 총 두 쌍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같다가 돼야 되겠고. 자, 니은. 니은의 분자 구조는 직선형이다. 자, 니은 요거 조심해야 되지. 이거 요렇게 생겨 먹었는데, 그치? 어. 네. 다시 그리면, 응? 자, 중심 원자 질소의 공유전자쌍이 두, 자, 한 쌍, 그 다음에 한 쌍 취급해야지 이중결합은. 그래서 두 쌍 취급. 근데 비공유전자쌍이 하나 있어. 공유전자쌍이 두 쌍, 비공유전자쌍 한 쌍이 있어. 그러면 요거는 결합각이 백이십 도보다 작은 뭐라고 그랬어? 이렇게 백이십 도보다 작은 구분형이라고 그랬죠. 그죠? 이렇게. 그래서 자, 요거는 직선형이 아닙니다. 틀렸고요. 디귿은 입체 구조이다 이렇게 얘기했는데요. 자, 디귿에 보면은 자, 여기 중심 원자 질소의 공유전자쌍 몇 쌍? 한 쌍, 두 쌍, 세 쌍. 그리고 비공유전자쌍 한 쌍 있잖아. 그러면 질소를 중심으로 삼각뿔형이야. 얘를 중심으로 해도 삼각뿔형이고. 그럼 삼각뿔 입체지. 입체랑 입체. 삼각뿔 두 개가 만난 거니까 당연히 입체 구조가 되겠죠. 그래서 맞는 보기가 되겠고요. 정답은 디귿 삼 번만 맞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육십 번으로 넘어가 볼게요. 다음은 네 가지 분자를 기준 가, 다에 의해 분류하였다. 기준 가다에 대해를 보기 위해서 옳게 나열하시오. 이렇게 얘기했는데요.
일단 기준 가는 비이에프투랑 비에프쓰리는 이, 어, 아니오가 돼야 돼. 아니오. 자, 그 다음에 에이치 투 에스랑 씨에이치 포는 얘가 돼야 돼. 자, 차이가 뭘까요? 조건 기역, 극성 분자인가, 니은, 모든 원자는 동일 평면상에 있는가, 디귿. 자, 분, 중심 원자가 octet을 만족하는가? 어, 중심 원자가 octet을 만족하는가 하면 에이치 투 에스하고 씨에이치 포는 자, 뭐야? 중심 원자, 황과 탄소가 모두 octet을 만족하는데 비이에프투, 비에프쓰리. 자, 여기서 베릴륨이나 붕소는 공유결합을 해도 octet을 만족 못하죠. 선생님이 뭐라고 했습니까? 병신이라고 그랬죠. 병신. 그래서 자, 어, 가의 조건에는 디귿이 들어가면 되겠다. 그치? 그 다음에 씨에이치 포는 아니오고요. 나 조건은 비이에프투, 비에프쓰리, 에이치 투 에스는 자, 뭡니까? 얘야. 자, 뭐 들어가면 돼? 씨에이치 포만 입체 구조고요. 비이에프투, 비에프쓰리, 에이치 투 에스는 평면 구조잖아. 그지? 비이에프투는 직선형, 비에프쓰리는 평면 삼각형, 에이치 투 에스는 구분형이니까. 그래서 뭐 들어가면 돼? 니은이 들어가면 되겠네. 그쵸? 자, 그 다음에 다의 조건에서 에이치 투 에스만 얘고요. 비에프쓰리, 씨에이치 포, 비이에프투는 아니오가 돼야 돼. 에이치 투 에스만 극성이거든, 지금. 그러니까 극성 분자인가. 기역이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디귿, 니은, 기역 고르시면 되겠네요. 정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